안녕하세요. 산요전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테핑모터와 서보모터의 차이점을 완벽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테핑모터와 서보모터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장비 등에서 높은 정밀도가 필요한 위치 제어를 고속으로 동작시키기 위한 용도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두 모터 모두 컨트롤러에서 입력받은 신호만큼 동작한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사실 알고 보면 많은 차이점이 있는데요. 이 차이점들은 모터의 내부 구조가 달라서 발생하기도 하고 엔코더라고 하는 센서의 유무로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럼 왜 스테핑모터와 서보모터로 구분되는지 먼저 내부 구조의 차이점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테핑모터는 샤프트에 연결된 두 개의 톱니바퀴인 로터와 이를 감싸는 스테이터로 구성됩니다. 두 톱니바퀴는 2분의 1 피치만큼 어긋나 있고 그 사이에는 영구자석이 있습니다. 스테이터가 자화되면 자기적 인력으로 톱니바퀴가 어긋난 만큼 회전합니다. 서보 모터의 로터는 샤프트에 마그넷이 부착되어 있는 형태이고 스테이터의 U, V, W상이 순서대로 자화되며 로터가 회전합니다. 샤프트 반대쪽에는 위치와 속도를 감지하는 엔코더가 달려 있습니다. 이러한 내부 구조의 차이로 인해 스테핑모터는 한 펄스에 한 스텝씩 들어오는 펄스 수에 동기하여 회전합니다. 이때 모터의 동작 상태를 피드백하지 않고도 이동량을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기 때문에 센서를 사용하지 않는 오픈루프 방식으로 제어합니다. 오픈루프 제어로는 동작 지령에 따른 모터의 실제 동작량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위치가 틀어져도 보정을 할 수 없습니다. 이와 반대로 서보모터는 엔코더라는 센서를 통해 모터의 현재 상태를 상시 피드백하고 앰프가 그 값과 목표값을 비교하여 일치할 때까지 보정합니다. 이렇게 모터가 센서 피드백에 의해 자동적으로 제어되는 방식을 클로즈드루프 제어 방식이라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스테핑모터는 간단한 제어로 위치 보정이 필요 없는 용도에 적합하고 서보 모터는 위치나 속도를 높은 정밀도로 동작해야 할 때 더 적합합니다. 그럼 실제 동작으로 스테핑모터와 서보 모터의 차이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스테핑모터부터 원점 위치에서 인디케이터가 설치된 지점으로 동작하는데 첫 번째 측정값을 기준으로 설정하고 5회 반복해 보겠습니다.
이상 스테핑모터의 full step 분해능인 1회전당 200펄스로는 1펄스의 이동량이 50마이크로미터이기 때문에 반복 동작 시의 위치 결정 정밀도는 그 범위 내에서 편차를 가집니다. 다음으로 서보모터 또한 동일한 조건과 방법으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측정 서보 모터의 분해능은 1회전당 13만 1072 펄스이므로 1펄스당 이동량이 0.0076 마이크로미터이기 때문에 반복 동작 시 편차가 없습니다. 이렇게 스테핑모터와 서보모터의 구조적, 제어적 차이를 알아보았습니다. 산요전기에는 두 모터의 장점만을 합친 PB모터가 있습니다. PB 시리즈에 대해 궁금하신 분은 추후에 올라갈 PB 시리즈에 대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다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본 영상의 댓글이나 저희 회사 홈페이지에 문의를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